이기고 있느냐? 군사 전략면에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상전에서는 이기고 있습니다. 사상전. 사상전에서 이기고 있는 것이 어디서 표가 나느냐 하면은 요새 신문을 보시면은 방송을 들으시면은 항상 어떻게 보도하느냐? 김정일 국방위원장 이렇게 써가지고 나옵니다. 김정일 국방위원장. 북한은 남한의 이명박 대통령을 뭐라고 표현을 하느냐? 이명박 역도. 그런데 왜 우리가 김정일한테 위원장이라는 존칭을 붙여줍니까? 그것은 한국의 언론, 정치계, 학계, 전교조, 민노총, 엠비씨 등등 할 것 없이 여기에 좌경적, 좌경적 세력이 침투해가지고 한국 사회를 왼쪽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힘이 대단히 강하다. 여기에 조선중앙동아일보 같은 보수신문까지도 그 분위기에 밀려가지고 삼백만을 학살한, 삼백만을 사실상 굶겨 죽인 아웅산 테러를 해가지고 열일곱 명의 장차관급 엘리트들을 죽인, 칼기 폭발을 해가지고 백열다섯 명의 근로자 등을 죽인 이 김정일에 대해서 존칭을 붙여준다. 위원장이라는 존칭을 붙여준다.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있다면은 위원장이라고 붙이는 신문사나 방송에 전화를 해가지고 그 위원장이라는 이름 떼지 않으면은 우리 앞으로 행동하겠다. 신문 거부운동하겠다. 신문 사절운동하겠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똑같이 김정일한테 위원장 붙이라는, 붙이는 이 언론이 이승만, 박정희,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만든 두 위대한 민족 지도자 앞에는 뭐라고 붙이느냐? 독재자라고 붙입니다. 이승만, 박정희는 독재자고 김정일은 위원장이다. 이것은 북한이 남한에 대한 사상전에서 이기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가 이기겠느냐? 남북한 끝나지 않는 육십 년 동안 계속되는 이 전쟁이 어떤 식으로 결말을 낼 수 있을 것이냐 하는 것은 절대 장담할 수가 없어요. 흔히 가깝게 이야기하면 북한은 거지 국가가 되고, 거지 국가가 되고 사람들이 말라 비틀어진 꼬맹이가 됐으니까 자신 있다. 그것은 아무 근거 없는 이야기입니다. 북한이 핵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은 남한의 김정일을 추종하는 세력이 없다면은 그 말이 맞지만은 김정일이가 핵을 가지고 있고 종북 세력을 동원할 수 있는 힘이 있다면은 우리는 절대로 안심할 수가 없어요. 안심하면은 그것은 근거 없는 막연한 낙관론입니다. 막연한 낙관론.
그것은 한국 사회에서 별 책임 없는 사람, 뭐 그런 생각을 해도 됩니다. 그러나 여기 계신 분들은 몸으로서 생명을 걸고 북한 정권과 싸운 입장에서는 이 나라의 주인이 된 입장이죠. 여러분들은 이 대한민국의 주인입니다. 주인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주인이에요. 그런 사람 입장에서는 막연한 낙관론을 가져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이 사태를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데 대해서 논리적, 이론적 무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어떻게 출발했느냐 하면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라는 이름으로 출발했어요. 그것이 헌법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공자유민주주의를 국가 이념으로 해가지고 출발한 나라입니다. 자유민주주의만으로는 안 돼요. 반공을 해야 됩니다. 즉 공산당과 싸워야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자랑스러운 반공전사입니다. 반공전사. 근데 한국 사회에서 요새 반공하면은 피 웃는 사람들이 많죠. 반공하면은 반공이 인기가 없는 말이 좀 됐어요. 반공. 그게 꼭 좌파가 아니더라도 반공하면 야, 그 낡은 거, 오래된 거, 그 어제 칠십 년대 일이일 사태 때 이야기지 왜 반공을 끄집어내느냐, 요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것은 사치입니다. 저 남태평양에 통과하는 나라에 사는 사람은 반공 안 해도 돼요. 그 사람은 자유민주주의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오늘 또 내일 또 김정일을 상대로 이념전쟁을 계속하고 있는 이 나라에서는 반드시 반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반공전사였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반공. 반공 자유민주주의입니다. 반공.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반공이라는 실천을 해야 된다. 그래서 반공만 해도 안 돼요. 반공만 하면은 그러면은 빨갱이들은 무조건 때려잡느냐? 그래서는 안 되죠. 거기서는 자유민주적인 방법으로, 즉 법을 통해서 해야 된다는 이런 제약 조건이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만 해서도 안 된다. 반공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의 국가 이념, 여러분들의 과거 하셨던 일의 표현이 바로 반공민주주의 노선을 걸어오신 분들이니까 여러분들은 우리 역사 속에서 높게 평가될 것이고 그것을 국가가 공법단체로 만들어줌으로써 일정 부분 표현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걸어왔던 길, 여러분들이 하셨던 역할, 이것은 첫째, 대한민국 헌법과 맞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국민도 대한민국 헌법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헌법과 맞는 행동을 하신 겁니다. 그럼 대한민국 헌법에서는 통일 문제나 북한 정권을 어떻게 규정을 하고 있느냐? 헌법이 복잡한 것 같지만은 우리가 필요한 헌법은 꼭 외워야 될 것이 일 조, 삼 조, 사 조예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특히 북한 정권과 대결하는 면에서 이론 무장을 하려면 헌법으로 가지고 해야 됩니다. 일 조, 삼 조, 사 조. 대한민국 헌법 일 조는 뭡니까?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헌법 삼 조는 뭡니까? 그 대한민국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 그 대한민국 영토는 휴전선 이남으로 한다가 아닙니다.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 그렇게 되면은 북한 지역은 뭐가 되느냐? 북한 지역은 불법 세력이 강점하고 있는 미수복 지역인 것입니다. 불법 세력이 강점하고 있는 미수복 지역. 따라서 헌법 일 조대로 한반도 전체를 민주공화국으로 만들어야 될 의무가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면은 통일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통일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이 헌법 제삼 조, 사 조에 나와요. 헌법 제사 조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대한민국은 통일을 추진하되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을 추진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을 추진해야 된다. 그렇게 해야 북한 지역까지 민주공화국으로 만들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요 일 조, 삼 조, 사 조를 다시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무슨 말이 되느냐. 반국가단체인 북한 노동당 정권을 평화적으로 해체하여 자유통일하라 하는 것입니다. 자유통일입니다. 평화통일이 아니에요. 일 조, 삼 조, 사 조가 의미하는 것은 북한 노동당 정권입니다. 반국가단체입니다. 국가가 아닙니다. 반국가단체인 북한 노동당 정권을 평화적으로 해체하여 자유통일하라. 평화적 자유통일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이것은 국가의 의지예요. 국가의 목표입니다. 평화적 자유통일입니다. 자유통일을 하되 전쟁을 하지 마라. 전쟁할 필요가 없다. 평화적으로 해체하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아주 의미가 깊죠. 북한 정권을 평화적이든 전쟁이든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해체해버리라 하면은 간단하겠는데 우리 헌법은 평화적 통일 정책, 평화적 자유통일 정책을 쓰라는 겁니다. 사실은 이게 맞는 전략이에요. 북한을 전쟁을 통해서 우리가 점령해가지고 자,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만들려면은 수백만이 또 죽어야 됩니다. 그런 방식은 바보들이 하는 거죠. 우리는 머리가 좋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 어떻게 하느냐? 북한 정권을 평화적으로 해체해야 된다. 총 한 방 쏘지 않고 해체해야 된다.
뭘 어떻게 할 것이냐? 방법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어디서 나와 있느냐? 동서독, 아, 동서양 냉전에서 미국 세력이 이겼어요. 그래서 소련이 흔적도 없이 해체되어 버렸습니다. 그 핵무기를 많이 가지고 있던, 미국보다도 많이 가지고 있던 소련 제국주의들이 공산